아, 예쁘다. 정말 여건만 되면 날마다 오고 싶습니다. 금계국이 질 때까지. 저기를 지나갈 수 있을까? 가볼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말자. 여기는 보문 올라가는 길입니다. 강변입니다. 강변길. 금계국이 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 와, 너무 예뻤어. 우와, 진짜. 일주일 전 그때만 해도 조금 덜 피었는데 지금은 활짝 피었습니다. 와, 예쁘다, 예뻐. 활짝 폈습니다. 향도 납니다. 향기. 아이고야. 아, 예쁘다, 예뻐. <laughs> 금계국 꽃길을 달립니다. 아이고야, 멋진 꽃길입니다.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종종 보입니다. 와, 저기는 완전 꽃밭이네, 꽃밭. 와이구야. 와, 저기가 최고다. 와, 여기가 최고네, 최고. 와, 진짜 예쁘다. 강변으로 해서 보문까지, 삼거리까지 갔다가 다시 형산강 뚝방길 갑니다. 거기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와이구야, 이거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와이구, 꽃향기가, 와, 꽃향기가 정말 좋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더 좋아요. 우와, <laughs> 진짜 멋지다, 멋져. 와, 여기 진짜 너무 예뻐. 지금 완전, 와, 꽃잎 하나하나가 너무 예뻐. 이야, 예쁘다. 향기도 좋아요. 우와, 노랑 금계국. 와, 여기가 대박입니다. 최고, 최고인 거. 와, 이거 멋지다, 멋져. 이제는 여기서 내려가서 형산강 뚝방길 갑니다. 이야, 강변길.
꽃길, 꽃길. 우와, 금계국이 여기는 공원에서 보문삼거리까지 올라가는 길에 계속 금계국입니다. 그리고 또 공원에서 포항 가는 쪽, 포항 가는 뚝방길이 완전히 또 금계국입니다. 이래 좋을 때, 이래 꽃이 폈을 때, 지금 오늘 날씨 흐리면서 바람도 좀 불고 너무나 좋은 날씨에 이런 날씨는 필히 자전거 타러 나옵니다. 여기는 형산강 뚝방길입니다. 지금 잠시 쉬면서 저쪽으로 보니 완전 노랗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거의 저 포항 쪽 어디냐면 유강 쪽, 유강 양동 민속마을 그쪽까지 계속 이 금계국 길입니다. 저 금계국 길을 달립니다. 금계국 시작. 와이고, <laughs> 너무 예쁘다. 와, 멋집니다. 금계국 꽃길을 자전거 타고 달립니다. 아이, 나의 삶이 꽃길이기를 항상 빌어봅니다. <laughs> 와, 이거 너무 예쁩니다, 진짜. 1년 내내, 1년 중에 제일 좋은 때, 금계국이 필 때, 요때는 필 여러 번 탑니다. 꽃길을 신나게 달립니다. 이야, 예쁘다, 예뻐. 정말 예쁩니다. 지금 날씨가 흐려서 그런데 좀 맑으면 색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 진짜 저번 주에보다 벌써 일주일 만에 활짝 폈습니다. 이 금계국은 폈다가 지고 또 피고 계속 이렇게 한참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도 또 옵니다.
꽃길을 <laughs> 두 손 놓고 달립니다. 이야, 길 좋은 데서 달립니다. 묘기 대행진. 옆으로 갔다가 방향 조절도 다 됩니다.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힘을 주면 됩니다. 더 빨리 줘도 됩니다. 아, 여기는 길이 그나마 좋아서 묘기 대행진이 되네요. <laughs> 자, 촬영은 제대로 되는가 모르겠네. 다시 시작. 좋은 길입니다. 좋은 길에서는 가능합니다. <laughs> 아, 신납니다. 아이고, 완전 양쪽으로 금계국이. 아이고야, 대박. 자전거 타신 분 지나가고. 아, 예쁘죠? 보이나요? 금계국이. 노랑 노랑 금계국. 멋지다요. 제가 이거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시골 출신이라, 진짜 시골 출신이라 자전거로 통하겠습니다. 비포장도로를 해서 어릴 적부터 자전거를 잘 탔습니다. <laughs> 어릴 적에도 이렇게 손 놓고 탔어요. 30, 40년 지나서 자전거를 타게 됐는데 그때 <laughs> 생각이 나서 놓고 타니, 아, 몸이 기억을 하더라고요. 남자분들은 다 손 놓고 잘 타는데 여성분들은 아무리 힘이 좋고 자전거를 잘 타도 못 타는 사람 많습니다. 멋지다. 제가 느낀 건데 손 놓고 손잡고 타니까 오래 타니까 허리가 아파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손 놓고 타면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 그래서 종종 허리는 종종 손을 놓고 이렇게 탑니다. 와, 바람도 많이 불어 지금. 아유, 바람을 안고 달리고 있어서 힘이 들어갑니다. 바람이 좀 부네요 오늘. 요즘 내 바람이야. 아이고, 금계국 예뻐요. 아휴, 오늘 시큰 구경합니다. 아이고, 턱 올라가고.
저기 가서 쉬었다가 꼭 쉬는 장소에서 쉬었다가 다시 경주로 턴합니다. 날도 좋고 자전거 타기 좋은 날입니다. 예쁜 금계국을 자전거 타고 달립니다. 우로 밑으로 우로 밑으로. 아, 예쁘다. 정말 여건만 되면 날마다 오고 싶습니다. 금계국이 질 때까지. 저기를 지나갈 수 있을까? 가볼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말자. 왜냐, 여기도 어머야, 고양이 야옹이도 보이네. 여기 뱀도 한 마리 봤어요. 여기 뚝방길은 뱀이 너무 많아. 자전거 탈 때마다 뱀이 보여요. 너무 무서워, 징그럽고. 정말 소리를 많이 지릅니다. <laughs> 뱀 정말 무서워합니다. 이 뚝방길이 유독 많아요. 제일 처음 여기 뚝방길 자전거 타러 왔을 때 진짜 하루에 4마리도 봤다. 아이고 무서워 정말. 얼마나 요즘은 그나마 하루에 한 마리 어떤 데 안 볼 때도 있지만 처음 자전거 타러 왔을 때 하루에 4마리 아마 3, 4마리. 코로나 시절에 그때 처음으로 자전거 다시 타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아서, 날이 적당해서. <laughs> 아휴, 도깨비의 그 가사가 또 생각나네요. 제일 재밌게 봤는 드라마 도깨비 1위로 뽑습니다. 다시 또 금계국이 나오기 시작.
등갈퀴. 아, 저 보라색 저 꽃이 등갈퀴. 저게 이 강변에 엄청 많아요. 여기도 많죠? 여기 저 멀리도 막 등갈퀴하고 금계국밖에 없는 것 같아요. 보라색 꽃도 이쁩니다. 튼, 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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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이런 길은 저런 턱이 있으면 위험합니다. 다시 금계국이 또 나옵니다. 아, 좋다. 아이고, 울퉁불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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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퉁불퉁. 하트, 하트, 하트. 아이고, 또 턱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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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울퉁불퉁, 하트, 하트. 좋은 길을 원해요. 좋은 길을 원해요. 그래도 요 경주에서 포항까지도 그렇고 보문까지도 요즘은 진짜 어딜 가나 자전거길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정말 잘 돼 있다. 강변에도 뛰는 것도 잘 해놨고, 아, 자전거 길도 멋집니다. 어디, 아이고, 아이고, 이 길이, 아이고, 와, 다시 시작. 다시 시작. 금계국. 아, 너무 예쁘다. 이야. <laughs> 내려올 때도, 내려올 때가 아니지, 올라갈 때지. <laughs> 경주에서 포항으로 올라갈 때도 <laughs> 정말 예쁘던데, 그때는 바람을 안고 갔고, 지금은 바람을 등지고 가니 너무 쉽네요. 거의 3km, 3km까지는 <laughs> 아니고 2km? 2km인가? 글쎄, 정도를 손 놓고 달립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트, 하트. 아, 참, 달리면서 오른쪽 강변, 왼쪽은 지금 농사철 트랙터 일하고 우사도 있습니다. 오늘 우사가 웬일로 냄새를 그만히 풍기더만 소들이 울지를 않네. 얼마 전에 왔을 때 정말, 얼마 전에 아니고 한 1, 2주, 2, 3주 전이지 싶은데 한 달 전인가? 소들이 너무너무 울어가지고 영상 찍느라고 그것도 재미있어요. 괜찮았는데 소들이 너무 우니까 재밌었어. 그것도 소처로 영상을 찍어서 올린, 이야, 조회수 잘 나왔어요. <laughs> 아유, 조회수에 자꾸 연연해 합니다. 지금쯤이면 가끔은 정말, 이제 슬럼프도 빠지고, 아이고 뭐하러 그렇게 힘들게 신경 쓰나 하다가도, 그건 얼마 가지는 않고 몇 주 있으면 아이고 다시 또 영상을 만들어 찍으러 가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 조회수도 신경 쓰이고, 모든 게 제가 보면 운동도 그런데 이 유튜브도 중독입니다. 중독. 제가 뭐 하나 하면 중독이에요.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너무 이것저것 해서. 차가 왔어. 스톱.